델론즈밖에 없어요. 미치지 않고서야 나이트크로우가 나오고 3주밖에 안 됐는데 새로운 나이트크로우를 빼진 않을 거야. 그렇다고 아직 세븐나이츠가 다 각성되지도 않은 상태에서 사황을 각성한다는 건 너무 이른 것 같아요. 아, 홍삼님께서 초콜릿 27개 감사합니다. 이첼이게 고마워요. 그렇다고 사황이 각성되지도 않은 상황에서 구성을 각성하는 것은 말도 안 될 거고, 혁명단은 이미 다 나왔고요. 내가 봤을 때는 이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다크나이츠 전쟁을 시작하지. 델론즈도 낫을 들고 있잖아. 이 델론즈 낫이랑 비슷한 거 아니야 이게? 세나 각성은 제가 봤을 때 주기적으로 2주, 이 두 달 정도 만에 나오는 것 같아요. 델론즈 나오고 크리스 나올 때까지 얼마나 생겼죠? 크리스 나올 때까지 얼마나 걸렸죠? 그러니까 한 2달 15일 정도니까 아직 세븐나이츠 각성이 나올 때는 아직 아니야. 크리스가 나왔는데. 그래서 내 생각에는 지금까지 풀지 않았던 다크나이츠가 나올 것 같아요. 다크나이츠가 나올 것 같아요, 이번에. 다크나이츠가 각성을 들고 나온다면 500개 정도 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 빨리 이거 쌓아두세요. 지금 혹시나 모르니까 500개씩은 쌓아두세요. 다크나이츠가 여기 영웅 들어가면은 델론즈 어디 갔어? 여기.
Give me reasons to doubt, try to keep me down, but I'll put the flame out, you can't get to me.
이렇게 물음표 들어간 애들 있지, 여기 지금. 복수. 이런 데 들어간 애들이 이제 나오지 않을까요? <laughs> 마이크 왜 이렇게 깨지냐?
지금 현재 구상 테오로 인해서 나오는 여기 나이트크로도 아직 업데이트가 안 됐네요. 팬다님 어서오세요. 근데 이거는 머리를 풀고 있는 남잔가? 머리를 풀고 있는 남잔가 얘는? 시즌2 거 눌러보면 바뀐다고요? 아, 드디어 찾았다. 여기 물음표 있는 애들이 나올 때 되지 않았을까요, 이제? 카레론이랑 카레론 밑에 있는 애들은 알림 뭐 이렇게 해서
Push me down to the ground. What goes around comes around.
아니면은 테오 옆에? 여기? 여기 나온다고?
Say what you wanna say, go take it all away. But I'm here
이쪽에서 한 마리가 나오지 않을까요? 연희가 나오고 했었으니까 다크나이츠가 나올 때가 된 것 같아요.
that I can't tear away. Shoot me down, go fire away.
여기서 하나 나올 것 같습니다. 남은 데가 없어. 지금 각성 세나가 나오긴 너무 이르고 그렇다고 나이트크로가 너무 나오기는 너무 빨라. 또 텀이 너무 빨라. 3주밖에 안 됐어. 그러면 나올 때는 다크나이츠 뿐이야. 제 생각이 그렇다고요. <laughs> 그래서 이번에 나오는 신규 캐릭은 다크나이츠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사랑합니다. 대체님 오늘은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갑자기 왜 사랑한다 그래? 뭐 받을 거 있어 나한테서?
Again, again, for what it's worth.
지금 현재 마법 영웅이 더 나오진 않을 것 같아요.
There goes.